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이제 클럽전이 나왔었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상점에 보자. 여기 가보시면 MR 미스터 뭔지는 모르겠지만 BEAST 이분이 유튜버거든요. 그런데 구독자는 7,650만 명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도 안 받을 수가 없죠. 이 사람이 오징어 게임 교체를 한다고 하는데 딱 456억까지 456원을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안 받아줄 수가 없죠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렇게 받아줬는데 일단은 그 사람 일단 구독, 일단 채널 또 보여주셔야겠죠. 한번 가보시죠. 검색해보시면 이분인데 방 50만 명이었는데 어떻게 60만 명? 이라고 자 이렇게 브롤스타즈 456 이런 식으로 됐는데 이분이 456만 오 이런 식으로 하신데 제가 일단은 구독은 해놨습니다. 알림은 설정해 놓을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무래도 브롤이랑 이분이랑 콜라보 한 것 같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로바스. 참고로 콜라보 하는 거만데 7일 동안 무료로 아이템을 준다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바.